아니, 언제까지 거실에서 잘 거야?
아니, 방에 보일러 틀어놔서 덥잖아.
껐어, 엄마! 들어가! 아니, 여름에는 에어컨 킨다고 나가서 자고 겨울에는 난방 튼다고 나가서 자고. 재미 들었네 아주. 들어와!
아니, 이거 전기장판 아니야? 나 전자파 때문에 안 좋아하는데.
쿠쿠 DC 카본 매트는 전자파 걱정이 없어.
아니, 일단 더워서 나 같이 못 자.
이게 0.5도 단위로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좌우 분리난방이라서 오빠 쪽은 끌 수도 있어. 껐어. 이제 안 더워. 이거 오빠 자리 누래지는 거 있잖아.
어.
걱정하지 마.
왜?
이거 물 세탁도 가능해.
아니, 전기장판인데 물 세탁이 된다고?
응. 궁금하면 같이 들어가 보든가.
근데 이거 맨날 틀면 이게 난방비만큼 나오는 거 아니야?
한 달 내내 틀어도 1,000원대여가지고 과자 하나 안 먹는 셈 치면 돼.
좋은데? 그럼 오늘부터 자기랑 같이 자는 거야?
신혼이야. 왜 맨날 따로 자.
아, 따뜻해.
덥다며. 왜 자꾸 붙어놔. <laughs> 진짜.
<laughs> 아니, 따뜻해.
아, 덥다며. 근데 이게 전기장판 같지가 않고 그냥 이불 패드, 침대 패드 깐 것 같아.
응. 어,
그리고 전기장판은 내가 써봤을 때 그 미세 특유의 그 전류 흐르는 그 잉 하는 소리가 있거든? 얘는 없지?
없어.
조용히 빨리 자는 거야.